안녕하세요, 윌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너무 강하게 복수 전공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서 이번 영상에서는 복수 전공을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만든 또 다른 이유는 생각보다 복수 전공을 선택하시는 분이 많았고 댓글로도 물어보시는 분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번 영상에서는 이왕 복수 전공을 시작했다면 어떻게 이걸 활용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활용하는 방법을 얘기 드리기 앞서서 복수 전공의 현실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수업을 듣고 좋은 시험 성적을 가지는 것만으로 그 사람의 역량을 판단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인터넷의 많은 강의와 정보들로 가득 찬 지금의 환경에서 책만 보고 성적이 좋다 하여 이 사람의 실력을 검증할 수도 없거니와 학위를 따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 짧은 기간 동안에 진행되는 복수 전공으로 그 사람의 전공 역량을 높이는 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기업에서 실무 역량을 보거나 경험을 중요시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사실 대학교에서 가르치는 이론은 실무보다 많이 뒤떨어져 있기 때문에 슬프게도 기업에서 실무 역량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건 사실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과 다르게 접근한다면 누구보다 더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서 복수 전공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수 전공이 빛을 보기 위해선 복수 전공의 지식이 실효성 있는 결과로 이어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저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자공학을 복수 전공하면서 마이크로 프로세스라는 수업을 들은 적이 있는데 많이 들어보셨을 펌웨어 혹은 embedded 개발과 관련한 수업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비메모리 반도체 혹은 시스템 반도체라고 하여 저장용 반도체가 아닌 정보 처리 역할을 수행하는 반도체에 명령을 주도록 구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로봇의 움직임을 제어하거나 통신을 하게 하기 위해서 명령을 수행하도록 프로그램을 집어넣거나 디바이스와 디바이스끼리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일련의 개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해당 수업의 프로젝트 주제로 배수로 청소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말은 거창해 보이지만 구동기로 서보 모터를 사용하고 LCD 디스플레이에 로봇의 위치를 찍어 보여주는 기능을 모사하는 수준으로 수업에서 모두 다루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러한 지식에 대해서 시너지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수업과 동시에 복수전공 졸업을 위한 졸업 프로젝트도 함께 진행했었는데요. 졸업 프로젝트에서는 마이크로 프로세스 수업에서 구현했던 기능을 조금 더 refactoring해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졸업 프로젝트 때 발전시킨 역량을 응용하여 전동 자전거에 쓰이는 전자부품을 만들어 공모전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혹시 여기서 제 전략을 눈치채셨나요? 제 전략은 단순합니다. 바로 한 가지를 배워서 여러 번 활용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 가지 기술을 계속 refactoring하고 업그레이드 하면서 역량을 높였던 것입니다. 여러 가지 기술을 익히는 것보다 한 가지 기술을 점진적으로 개발하다 보면 그 수준이 상당히 높아져 깊이 있게 배울 수 있을 뿐더러 공모전 참여와 같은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고 나니 자소서를 쓰고 면접을 볼 때 단순히 성적이 좋다라고 어필하는 것보다 유용했습니다. 사실 성적이 좋다라는 것을 어필할 수 있는 것은 이력서에 성적을 기입하는 것 외에는 자소서나 면접 때 어필할 수 없겠죠. 면접관은 단순 지식보다는 그 사람의 태도나 역량이 기업에 적합한지를 알고 싶기 때문이죠. 아무튼 실제로 제품을 만드는 경험을 통해서 지식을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지금까지의 방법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경험 혹은 스토리라 사실 경쟁력이나 변별력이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 해당 전공 분야 학생들과 동등한 수준으로 보일 수 있는 최소한의 수준일 뿐이지 본 전공을 한 학생보다 경쟁력을 갖추기는 쉽지 않죠. 다들 졸업 프로젝트로 뭔가를 만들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4년 동안 그것을 해왔을 것이고 복수 전공은 길어봐야 1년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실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넥스트 레벨로 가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조장을 해서 리더를 해볼까요? 아닙니다. 인턴 경험을 쌓을까요? 금턴이라 힘들죠. 어학 성적으로? 아닙니다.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조금 다른데요. 바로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을 예상하고 이를 설계해보는 경험을 가지는 것입니다. 뭐야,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인데 뭔 클라이언트며 요구사항을 어떻게 파악해? 장난하냐? 하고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아이디어는 제가 취업 스터디를 할 때 다른 친구가 했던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드론이라는 비행 시스템을 만든다고 해보겠습니다. 드론의 사용처에 따라서 payload는 얼마이고 기체 중량은 얼마이고 중량에 따른 배터리 전략은 얼마이며 비행거리, 속도, 카메라, 센서와 같은 기능별 요구사항들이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 특정 클라이언트라고 가정해보고 해당 클라이언트의 요구도를 정하여 이에 따라서 부품 비용에 대한 자금 조달 그리고 설계 기간을 직접 산정해 보는 것입니다. 만약 농업용 드론이라고 하면 농약을 담을 정도로 payload가 커야 할 것이고 그 payload를 감당하려면 기체 중량도 커야 할 것이고 기체 중량과 이동거리에 맞는 배터리도 선정해야 할 것이며 어떤 기능을 넣어야 할지 등등에 대한 요구도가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직접 개발해 보면서 필요하면 논문 결과나 기타 자료들을 참고하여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분석해보고 분석한 결과를 가지고 컴퓨터 시뮬레이션 해보고 시험을 통해서 결과를 검증하는 과정을 거쳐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이 쉽지 않은 건 사실이죠. 하지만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실무에서도 유사하게 진행되기도 하고 해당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겪게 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느낀 점들을 가지고 취업할 때 상당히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는 이러한 일련의 프로세스를 활용하여 공모전 아이템으로 적용할 수도 있죠. 제가 예시로 든 드론이 아니더라도 자동차와 같은 거대한 시스템의 하위 시스템, 즉 기능을 대폭 축소하여 진행함으로써 난이도를 낮추고 이에 수반되는 시간과 노력을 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동차에는 다양한 구성 요소들이 있죠. 예를 들어 본인이 자동차의 와이퍼를 설계하는 엔지니어라고 가정해보고 와이퍼 제작에 대해서 위와 같은 일련의 프로세스 과정을 거쳐서 프로젝트로 인해 발생하는 로드를 자신의 여건에 맞춰 난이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와이퍼를 예로 든 것은 와이퍼를 설계하는 것이 쉽다는 것이 아니라 전체 시스템을 혼자서 다 설계할 수는 없으니 하위 시스템 단위를 선정함으로써 자신이 투자해야 하는 시간과 리소스를 조절해보라는 취지입니다. 와이퍼를 그냥 만들어 봤다와 위의 프로세스를 고려하여 만들어 본 것은 사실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기업은 클라이언트의 요구도에 따라서 비용이 천차만별로 달라지기도 하고 기존에 만들었던 제품이 요구도가 잘못 반영된다면 시스템 변경을 해야 하고 이로 인해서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본인이 직접 가상의 엔지니어링 과정을 만들어 실습해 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어떠신가요? 이제 복수 전공에 대한 걱정을 지워버리고 자신감을 가지실 수 있으시겠죠. 학점 따기도 힘든데 뭘 저런 것까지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적성에 맞는 복수 전공으로 전공을 바꿔 취업을 하고 싶거나 대학원에서 복수 전공에서 했던 지식들을 활용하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학점 따기 바빠서 실행하기가 쉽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제안했던 것처럼 작은 단위의 사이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노력한다면 본인이 원하는 기업에서는 차별화된 인재로 생각이 되어 본 전공 학생보다 경쟁력을 갖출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인 복수 전공을 100% 활용하기 위한 방법을 요약해보면, 첫째는 프로젝트 경험을 응용하여 refactoring하는 경험을 쌓자. 둘째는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을 가정해보고 이에 대한 엔지니어링 설계, 분석, 검증을 경험해보자입니다. 이 방법은 사실 어느 전공이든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대학에서 전공을 선택하는 이유는 우리가 원하는 기업에 들어가는 것이며, 우리가 원하는 기업은 이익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가 있을 것이며, 기업의 클라이언트들은 모두 요구사항이 있기 때문에 위의 프로세스를 연습하거나 사고하는 것만으로도 실무에서도 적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위의 프로세스 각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